현재 제이와이피 사옥에 좀비가 습격해 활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의 컴백 음원이 담긴 유에스비가 사옥 어딘가에 보관되어 있는 상황!
이거 못하면 내일 컴백 못해요?
빨리 가야겠어요. 이럴 수가.
어! 좀비 특성이 있어요.
빠르지 않음. 오. 플래시 빛을 싫어함.
그리고 TWICE 노래를 좋아하고
좀비의 처치 일의 공격은 하트 한 개의 소진.
하트 한 개 소진되고 좀비가 되어 돌아다니는 멤버를 물총으로 쏴서 구출을 할 수가 있고요.
가장 먼저 지하 삼 층에서 좀비 퇴치를 위한 빛을 찾아야 합니다.
오케이.
지금 바로 출발하세요.
오케이.
네.
불안합니다, 이번 팀.
아, 그렇습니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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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그럴까요? 그럼 갈까요?
Let's go!
저 우주 위로
여기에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let's go. 라라라라라라라.
가자, 가자. 한대 가자, 지호야.
찾았다! 찾았어! 뻥이야.
뻥이야.
어떻게 생긴 거지? 아, 여기 무슨 이상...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진짜?
와! 나 물총 지금 네 개째야. 다들 살릴 수 있어. 죽어도 돼, 한번. 나 근데 내, 아, 내 바지에 물이! 이야!
어떤 가방이야? 어떻게 생겼어?
흰 색깔!
흰색?
딱, 딱 이런, 이런 가방이야.
이야. 여기 그럼 이리 와봐. You and me in the moon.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물총 두 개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방, 가방, 가방.
가자, 나가자, 나가.
일단 좀비를 진짜 만나면 지금 벌써 만나면 어, 노래를 부- 올리노.
노래
잠깐만, 나 신경, 신발끈 풀렸어. 신발끈 풀렸어.
천천히 해줘요.
아, 무서워.
가방이 어디 있는 거죠?
물총 획득. 물총 획득.
알아, 베이비. 좀 더 힘을 내.
아,
베이비. 사랑.
왜 안 열려?
참.
아, 여기야, 여기.
어, 쭈이가 찾았어. 찾았어. 베이비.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
올라가.
우리 위에부터 갈까? 그럼? 근데 엘리베이터 탈까? 그래. 어. 엘리베이터 어. 타자.
근데 지하 일 층에도 있대. 온 김에 찾을까?
가방에 넣어놔줘.
응, 가방에 내 거. 가방에 내 거.
You and me in the moonlight. 아, 아, 저리 가! 저리 올라가!
아, 여기 가자, 여기로 가자.
이거 이거 타면 뒤에 안 나. 다 안 나. 뛰어, 뛰어.